내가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하자한 시간 하고 오잖아요? 그리고 와서 스트레칭을 또확 풀어줬어. 그러면 안 아픕니다. 처음 운동에서도 여러분 이 운동 안다가 확 해봐요. 땡기고, 그 다음날 아프고 오잖아요? 스트레, 스트레칭을 안 해서 그래요. 스트레칭을 하기 전에 조금 충분히 해주고, 끝나고 도 충분히 하잖아요? 안아. 몸이 그래. 몸이 반응돼. 그리고, 어르신들은 특히 일어나가지고, 떡 일어나는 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딱 일어났으면 앉아서 스트레칭을 하시고, 몸을 좀 푸시고, 네, 예, 한 10분이라도, 5분이라도 몸을 스트레칭하고 일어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네. 예, 어르신들은 이게 갑자기 움직이는 것, 이런 것도 되게 안 좋은 거예요. 어? 자고 일어나시면 스트레칭하고 일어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된다. 자, 진땀나게 운동하라. 그 그렇죠. 다음에는 또 뭐요? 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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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. 운을뛰어야 시작. 인. 뭐요? 인정사정 없이 담배를 끊자, 담배. 여기, 세 명이네. 끊어이 <laughs> 얼굴이 늘어잖아 예, 네, 봐봐요. 어, 왜 중요하냐면, 우리 혈관에요. 니꼬치이 쌓인다고. 제가 보니까 영상을 봤어. 음. 영상을 딱보여주는거 보니까, 이게 피가 흐름이, 피가막 흐름이 막, 이렇게, 피가 잘안 가. 옆에 막니꼬치들이 끼어 있어가지고, 막 찌꺼기들이 해갖고 그런 현상이 그러니까 담배는 되게 안 좋은 거예요. 혈관성 특히 치매가오확률들이 되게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담배는 좀 끊으셔. 음. 안 피면 다행이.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사. 사, 사. 응. 그럼 헐렁 헐렁 말랑 말고요 자, 지 쭉. 사. 네. 보여요? 사회 활동. 음. 그러니까 사회 활동을 다른 말로 인간관계, 그죠? 커뮤니케이션. 그니까, 러 사람과 사람이, 어 사람을 더불어 살아야 되잖아요. 아니, 사람은 만들어진 그 부분이요, 혼자 살수 없도록 만들어졌어요. 그니까, 러 사람 폐쇄 정도는 들어가면 돌아버리는 거예요. 아니, 사람이 그렇다니까 혼자 있으면 기있 사람이 정신적으로 이상해 생긴다니까요. 그니까, 러 옛날에 보면은, 그 어디, 뭐, 섬에 떨어져가지고 막 살려고 해도, 혼자 있으니까, 왜? 자꾸 말을, 말안 하면 이 사람 이상해니까 뭐라도 만들어놓고 말해야 된다니까. 어. 막 말을 해야 돼. 그래야 안돌라 사람이니. 그러니까, 사람은 서로 서로 이렇게, 예, 돼야 되는데, 혼자 덮고 이는 혼자서 있고, 혼자 방에 있고, 안 나오고, 이면요, 한 듯이 우울증 오고, 한드시 문제가 생긴다, 정신적으로. 근데, 이런 분들이 치매 발령률도 훨씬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, 사회 활동을 할수 있도록, 유도하는 것이. 여러분요, 가까운 사람 중에 여신이 혼자 막 자꾸 계시면요, 그거안 좋아. 자꾸, 예, 나올 수 있게, 싸우고도 고어가지고 그래서, 언어를 순화시켜야다 훈련하니까, 훈련하니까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지금도 저라도말이 나오기는 하지만, 아무튼, 그런 언어가 순화가 돼요. 그러니까, 여러분들이, 그런, 예, 말도, 감사합니다. 시작, 감사합니다. 나한테는, 아 저기 같이 뭐라고, 같이 생각하고. 자, 감사합니다. 자, 감사하면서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예, 용하면서 합시다. 감사합니다. 합시다. 뭐, 둘이 싸웠했어 손을 안 잡는구요. 어, 자 안아보세요. 안아줘. 근데요, 자 제가 가지고 가등 때리지 마, 아퍼. 등때리 말고. 어, 제가 딱 해보니까 손을 잡게 온다든지 안게 온다든지 이거 좋아. 어르신, 아니 거기서 화하면다 돼요. 자 안아보세요. 예, 어. 네. 그렇지. 특히 쉽죠. 어. 이렇게 앉고요. 귀에다가 딱 대고. 귀에다 대단니 어떤 사람 바람을 넣더라고요그런 말고 <laughs> 귀에다가 속삭이는데 당신이 건강하고 치매 걸리지 말고 행복하고 좋은 말 10초 동안 해주는 거예요 안고 안고 시작 끝난 거 아니에요 안고 는고쉬우시간전안아봐 자, 안 그래요? 어한 15초 동안 막 가슴과 볼을 비비면서 웃는 거예요? 자, 쉬. 무슨 말이가 싫어요? 라고소이라고 작동 중 아니 왜? 아니 이성이면난 이해하고 조기왜 그러는 거야? 안도하는 이렇게 스킨십을 하게 하고 사랑하는.